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사랑의 하나님, 새해의 아침을 열며 우리 자녀들을 주님의 손에 온전히 맡겨드립니다. 자녀들이 이 세상에서 무엇을 하든 어디에 있든 진리 안에서 바르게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삶의 수많은 선택의 순간마다 세상의 가치관이 아닌 하나님의 지혜를 기준으로 삼게 하시고 눈앞의 상황이 흔들려도 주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묵묵히 나아가는 굳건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자녀들이 걷는 길 위에 빛 되신 주님이 함께 하여 주셔서 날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며 감사가 끊이지 않는 복된 한 해가 되게 하옵소서.